자, 여기에서 잘못된 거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에서는 어, 일단 was가 빠져야 됩니다. 여기에서 그 다음에 relation이라 related로 바꾸시고, 자, 여기 보면 during while로 바꿔줘야 돼요. 그 다음에 rarely가 아니라 rare, 그 다음에 which가 아니라 where, 그 다음에 were populated에서 요거 빼주고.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여기가 문장 동사예요. 그 다음에 접속사가 안 나와. 어. 그래서 여기는 from A to B로 들어가는 것 뿐이야. 그 다음에 이건 대도시를 꾸미는 거야. populated가. 그래서 이거에 의해 거주되어지는 어, 동사 자리고 여기는 준동사. 거주되어지는 대도시. 예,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거주하는 대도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뒤 여기는 보면은 주어, 동사 이 형식이에요. 얘. 계속 뭐뭐이다. 주격보. 이 형식 완전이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안 되지. 관계부사 들어가야지. 완전 관계대명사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어야지. 그 다음에 여기는 is가 이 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주격보어가 들어가서 형용사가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드물다. 그 다음 어 여기에서 보면은 while절이 여기서 시작하고 이 전명구 들어가고 여기 주어고 역할을 했다 동사가 있어. 이걸로써 어 요거 하기 위한 어 장소, 즉 이거로서 역할을 했던 반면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문장 구조를 보면은 얘가 문장 동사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피피가 들어가야 돼. 아까 밑에랑 마피- 마찬가지예요. populated랑. 어. 그래서 여긴 동사 자리가 아니라 준동사가 들어갈 자리야. 만약에 여기에 아예 which was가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은 말은 돼. 그러니까 was 앞에 which를 넣어줘도 말은 돼요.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 구가 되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believed, 그 다음에 populated와 마찬가지로 꾸며 들어가야 돼요. 동사 자리가 아니야. 접속사가 없어. 어. 그러니까 피피 자리였습니다. 그럼 당연히 related가 들어가는 거지. 어. 여기까지.